내 이름은 용태. 덩치가 커 보이지만 나는 사실 열네 살이야. 용돈이 필요해서 나이를 속이고 동네 중국집에서 아르바이트를 시작했어. 황금반점. 여기가 오늘부터 내가 일할 곳이야. 사장님은 내 어깨를 툭툭 두드리면서 옥상으로 올라가 보라고 하셨어. 옥상으로 가는 길은 엄청나게 지저분했지. 내 마음은 더욱 두렵고 우울해졌어. 옥상에 도착했을 때 이상한 노랫소리가 들렸어. 나는 그 노랫소리의 주인을 향해 쭈뼛쭈뼛 인사를 했지. 안녕하세요. 저 용태라고 하는데요. 오늘 새로 왔어요. 그래, 반갑다. 나로 말하자면 말이야, 박기삼! 이라고 한다. 제멋대로 엉켜버린 노란색 머리, 요란한 영어가 적힌 초록색의 촌스러운 옷, 찢어진 청바지까지. 하, 나는 저절로 한숨이 나왔어. 그렇지만 이상하게도 열심히 짜장면의 재료를 손질하던 기삼이 형은 자신감이 넘쳐 보였어. 그리고 철가방과 짜장면에 관한 자신의 어마어마한 철학을 들려줬지. 기삼이 형이 말하길 대한민국에는 철가방의 발이 안 미치는 데가 없다는 거야. 아파트, 사무실은 기본이고 심지어 잠실구장, 상암 월드컵 경기장에도 철가방은 들어갈 수 있다는 거지. 심지어 달리는 기차 안까지도 철가방은 들어갈 수 있대. 김이 모락모락 나는 상태의 짜장면을 받을 수 있다나 뭐라나. 대한민국 최남단 마라도에도 심지어 바다 위에 떠있는 배까지 철가방은 들어갈 수 있대. 이렇게 짜장면은 단 한 그릇으로 사람들을 행복하게 만들 수 있고 남녀노소 구분 없이 사랑을 받고 있다는 거야. 그리고 그 위대한 짜장면을 담은 철가방은 세상의 모든 곳에 닿으면서 평화를 배달하고 있다는 것이 형의 설명이었어. 기삼이 형의 꿈은 이렇게 전 국민이 아끼고 사랑하는 짜장면의 탄생을 기리기 위해서 짜장면의 날을 국경일로 정하는 것이래. 참 터무니없지?
기삼이 형은 폭주족처럼 친구들과 오토바이도 함께 타는 것 같고 거창한 꿈이 있는 것처럼 보이지도 않아. 그냥 철가방을 드는 게 그렇게도 좋을 수 있나? 형은 그냥 자기가 좋대. 철가방을 든 자신도 참 좋대. 이거 완전 왕자병 아니야? 그렇지만 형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나도 모르게 슬며시 미소가 번지는 이유가 뭘까? 기삼이 형의 특급 철가방 비밀을 한번 들어볼래? 이 책은 중국집 배달원 기삼이의 짜장면과 철가방에 관한 진지한 철학들로 독자들에게 웃음과 생각할 거리를 동시에 안겨주는 작품입니다. 형은 철가방 드는 게 그렇게 좋아요? 난 그냥 내가 좋아. 개성 넘치고 자신감 넘치는 기삼이의 철가방 이야기를 한번 들어봅시다. 이현 작가님은 세상 사람들 모두 제멋대로 내키는 대로 살아가는 재밌는 세상을 꿈꾸며 동화를 쓴답니다. 이 책은 제십 회 좋은 어린이책 창작부문 대상 수상작품입니다. 짜장면 불어요 외에도 네 편의 단편 동화들이 있습니다. 편견을 깨는 참신함과 사회의 약자들에 대한 애정이 잔뜩 담겨있는 이야기들을 읽어보아요.